에프엑스 쓰리하고 같은 하우징을 사용했다고? Two slot 메모리 카드가 들어간다고? 엑스엘알 입력을 받을 수 있다고? 약 삼 년 전 FX30 핸들 키트을 구매하면서 들었던 생각입니다. 저에게는 가진 예산 안에서 적당히 올라운더로 사용할 동영상 카메라가 필요했고, 기존에 사용하던 소니 시스템 안에서 알파 세븐 에스 쓰리, 에프엑스 쓰리와 함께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제가 촬영하는 환경에서는 full frame이 크게 이점을 가져가지 못했고, 차라리 에프엑스 삼십을 구매한 차액으로 리그 구성이나 렌즈에 투자를 하는 것이 더 합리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삼 년간 사용하면서 행사 촬영, 공모전 촬영, 유튜브 촬영과 같이 굉장히 많은 동영상 촬영에서 사용을 했고, 여러가지 장단점 속에서 굉장히 정이 많이 든 카메라가 되었습니다. 이 카메라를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표준형 동영상 카메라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크게 빠지는 것 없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일 인분을 해주고 훌륭한 퀄리티를 보여주면서도 발열로 셧다운되지 않고 사용할 수 있는 렌즈군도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이죠. 컴팩트 시네마 카메라, 이름처럼 컴팩트하면서도 동영상 촬영에 특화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전통적인 시네마 카메라는 일 인 촬영에는 적합하지 않은 많은 인원이 투입돼야 하지만 그만큼 뛰어난 결과물과 촬영 신뢰성을 가지고 있는 카메라입니다. 이 카메라는 시네마 카메라라는 이름을 달고 있지만 영화와 같은 대규모 상업 촬영 현장보다는 올라운더 상업 동영상 촬영에 더욱 적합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이것은 에프엑스 삼십뿐만 아니라 미러리스 형태를 가지고 있는 동영상 전용 카메라들을 사용할 때 항상 느껴지는 생각이기도 하죠. 저 같은 경우도 여러가지 상업 촬영 현장에서 사용하면서 에프엑스 삼십만이 갖고 있는 매력도 분명히 있다고 느꼈습니다. 처음에 이 카메라를 잡자마자 느낀 점은 가벼우면서도 굉장히 신뢰감이 간다 였습니다. 저는 에프엑스 쓰리보다 에프엑스 삼십을 더 먼저 만져보는 것이었는데요. 에프엑스 쓰리와 하우징을 공유하기 때문에 당연한 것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면서도 핸들 키트을 포함한 공식 가격은 삼백삼십사만 구천 원, 본체만 구매 시 이백육십구만 구천 원이라는 점을 생각해 보았을 때 가격에 비해서 굉장히 훌륭한 외장 퀄리티를 가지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 굉장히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같이 들어있던 엑스엘알 핸들의 경우 엑스엘알 케이 쓰리 엠과 동일한 조작성을 보여주면서 두 개의 엑스엘알 또는 오 점 오 핀 단자를 연결할 수 있고 삼 점 오 파이 오디오 단자도 연결할 수 있습니다. 저는 항상 엑스엘알 입력을 사용하기 때문에 엑스엘알 입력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이 커다란 구매 포인트가 되었죠. 핸들과 통합되어 있다는 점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였는데요. 실제로 사용해 보니 준수한 조작성과 사운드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엑스엘알 핸들을 직접 만져보고는 내구성에 관한 의심도 들었습니다. 플라스틱 외장에 파손 사례도 종종 보이고 카메라가 조금만 무거워지더라도 쩌저적 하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결론적으로 삼 년간 사용하면서 내구성으로 문제가 되었던 점은 없지만 소니가 책정한 이 핸들의 가격을 생각해 보았을 때 대단히 아쉬운 점이었습니다. 이 카메라의 포인트는 컴팩트입니다. 여타 카메라가 그렇듯 작아지기 위해서는 포기해야 할 것들이 생기죠. 그렇다고 너무 많은 것들을 포기해버리면 오히려 정체성을 잃어버리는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데요. 에프엑스 쓰리와 에프엑스 삼십을 사용해보면 정말 꾹꾹 눌러 담았구나 라는 생각을 들게 합니다. 특히 어쩔 수 없이 공간을 차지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터미널인데요. 에스디아이가 없다는 점은 굉장히 아쉬웠지만 그래도 풀 사이즈의 에이치디엠아이가 들어간 점이나 핸들에 달려있는 두 개의 엑스엘알 단자, 씨에프카드와 에스디카드가 모두 들어갈 수 있는 dual 메모리 슬롯은 소니가 굉장히 저울질을 잘했다 하는 생각이 들게 합니다. 조작성 같은 부분에서도 미러리스의 조작기를 사용하기 때문에 시네마 카메라에 비해서 아쉬운 듯 하면서도 절묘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특히 방향키 버튼에 기본적으로 제브라 표시와 peaking 버튼이 할당되어 있다는 것과 레코딩 버튼을 포함한 모든 버튼이 커스텀이 가능하다는 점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모드 다이얼 대신에 모드 버튼이 들어가긴 했지만 아마도 이 카메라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동영상 M모드에 두고 변경할 일이 그렇게 많지 않을 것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다만 한 가지, 초점 jog 다이얼이 굉장히 조작하기 어려운 위치에 있었는데 이 부분은 적응하는 데 상당히 오래 걸렸습니다. 전반적으로 버튼과 메뉴의 커스텀이 자유롭기 때문에 숙달된 분들은 아마 빠르게 적응을 할 수 있을 겁니다. 또 의외로 그립이 정말 괜찮습니다. 제가 손이 큰 편인데도 굉장히 안정적으로 감싸질 수 있는 잡기 편한 그립을 가지고 있습니다. 케이지와 같이 사용한다면 더욱 안정적인 느낌을 주더라고요. 버튼 외에는 곳곳에 사분의 일 인치 나사 mount hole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내장된 마운트만으로는 굉장히 제한적으로 확장이 가능했고, 특히 하단 mount hole 같은 경우는 세로로 두 개를 넣어줬으면 더욱 괜찮았을 것 같은데 이런 부분들은 케이지를 통해서 해결을 했습니다. 거의 구매와 동시에 SmallRig 케이지를 장착해서 사용했고, 출시한 직후에는 케이지의 종류가 그렇게 많지 않았기 때문에 틸타와 SmallRig 중에서 고민을 하다가 익숙한 SmallRig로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케이지도 나사 세 개를 이용해서 굉장히 강력하게 결착이 됩니다. 여러모로 작은 사이즈에서 최대한의 조작감을 가져가기 위한 소니의 노력이 많이 보였습니다. 본격적인 촬영에서는 이런저런 장비가 붙어서 부피가 매우 커지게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작은 바디의 장점과 필요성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하이엔드 시네마 카메라들은 내장 엔디와 다양한 버튼과 터미널과 같이 많은 기능들이 바디에 내장되어 있습니다. 컴팩트 시네마 카메라들은 그런 부분이 분명히 부족한 점이 있지만 필요에 따라 충분히 리그와 액세서리로 극복이 가능하면서 상황에 따라 가벼운 촬영이 가능하다는 점이 이 카메라의 진정한 장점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부피가 작아 휴대가 간편하면서 협소한 공간에서도 촬영이 가능하고 기동성이 좋으면서 장시간 handheld 촬영 또는 짐벌을 촬영할 때 느껴지는 피로도가 적다는 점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렇듯 작고 가벼운 카메라지만 잠재력만큼은 결코 작지 않습니다. 포케이 포맷에서는 백이십 프레임 내장 십 비트 촬영과 외장 알에이더블유 녹화도 지원합니다. 코덱도 다양하게 지원하고 특히 엑스에이브이씨, 에이치에스 코덱이 효율이 굉장히 좋습니다. 의아했던 점은 에이치에스 코덱을 사용할 때 삼십 프레임 옵션이 없기 때문에 이십사, 육십, 백이십 프레임으로만 촬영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이것은 에프엑스 삼십뿐만 아니라 소니의 다른 미러리스 카메라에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는 내용인데요. 삼십 프레임 촬영을 하기 위해서는 엑스에이브이씨 에스 코덱을 강제하게 됩니다. 엑스에이브이씨 에스 코덱이 절대로 나쁜 코덱은 아니지만 최소 용량도 에이치에스 코덱에 비해서 높을 뿐더러 십 비트 촬영을 하기 위해서는 그 격차가 더 벌어집니다. 에이치에스 코덱이 용량 대비 효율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삼십 프레임을 주로 사용하는 저에게는 아쉬운 점으로 다가왔습니다. 다만 이천육백만 화소로 oversampling을 하는 포케이 동영상의 선예도만큼은 대단히 만족스러웠습니다. 최신 미러리스들은 포케이는 물론 식스케이나 팔케이 그리고 오픈 게이트 등 다양한 포맷으로 촬영이 가능합니다. 그에 비해서 에프엑스 삼십은 십육 대 구 비율의 포케이 동영상이나 디씨아이 포케이 규격으로만 촬영을 할 수가 있죠. 실제로 제 유튜브 영상 같은 경우 이 대 일 화면 비율로 만들기 때문에 십육 대 구 화면비로 촬영을 한 다음 크롭을 해서 사용합니다. 이러한 경우 내장 기능 중에 화면비 마커 기능을 이용해서 대략적인 구도를 잡은 후에 촬영을 할 수가 있는데요. 문제는 외장 모니터 <laughs> 사용 시 이 마커가 보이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참고로 외장 모니터를 사용할 때 마커만 보이지 않는 것이 아니라 피킹 기능도 표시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기능들을 자체적으로 지원하는 모니터를 사용하거나 내장 엘시디 모니터를 같이 보면서 촬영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죠. 당연히 소니의 다른 바디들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는 내용입니다. 다만 소니의 엘시디가 늘 그렇듯 그닥 훌륭하지 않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히스토그램과 제브라 패턴을 적극 이용하면서 촬영을 하게 되죠. 엘시디의 화소수 자체는 높은 편입니다. 에프엑스 쓰리가 약 백사십사만 도트인 것에 비해서 에프엑스 삼십은 약 이백삼만 도트의 엘시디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피킹을 표시하거나 디테일을 보기에 괜찮죠. 그럼에도 정확한 초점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외장 모니터를 권장드립니다. 저처럼 엠에프 사용 빈도가 높다면 더욱이죠. 저는 보통 에이에프로 초점을 먼저 잡고 피사체에 초점이 제대로 들어갔다고 생각하면 초점 고정 버튼을 사용하거나 엠에프 스위처를 이용해서 초점을 고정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에프엑스 쓰리와 삼십의 에이에프 자체는 나쁜 편은 아니지만 주변에 다른 사람이 나타나거나 특히 어두운 상황일 때 초점을 헤매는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에 저는 엠에프를 많이 사용합니다. 특히 거치캠으로 사용할 때 엠에프로 초점을 잡아둔 다음에 자리를 비우는 경우가 종종 있었는데요. 그럴 때 전면, 후면, 상단에 있는 탈리램프를 이용해서 촬영 중 상황을 확인하기가 수월했습니다. 메인 거치캠으로 사용할 때에는 기본 한 시간부터 많게는 네 시간까지 촬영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지난 삼 년간 에프엑스 삼십을 사용하면서 단 한 번도 에러가 뜨거나 발열로 셧다운된 적이 없었습니다. 제가 거치캠으로 촬영하는 세팅 관련해서는 따로 동영상을 만들어 두었으니 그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통 업무용 장비들은 안정성이 한번 제대로 확인이 되면 굳이 다른 카메라를 새로 들이지 않고 오랫동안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런 부분에서 에프엑스 삼십은 앞으로도 저에게 있어서 같은 역할을 담당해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많은 분들이 에프엑스 삼십의 저조도 촬영에 관해서 우려를 하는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에프엑스 삼십의 저조도 퍼포먼스는 환경에 따라 충분히 활용 가능한 수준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리니어 촬영 시 아이에스오 삼천이백까지는 거뜬히 올려서 사용했고, 밝은 렌즈와 같이 사용한다면 대부분의 환경에서 아주 좋은 결과물을 보여주었습니다. 로그 촬영 시의 base 아이에스오는 공식적으로 팔백과 이천오백에 설정되어 있습니다. base 아이에스오를 사용하면 최적의 다이나믹 레인지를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대낮에 야외 촬영이나 보험적으로 디알을 확보해야 하는 경우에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에프엑스 쓰리의 base 아이에스오 값이 팔백과 만 이천팔백으로 중간 지점이 없어서 범용적으로 사용하기엔 조금 무리가 있었는데 에프엑스 삼십의 경우 적절한 범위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만 base 아이에스오 이천오백을 사용했을 때 암부에 적지 않은 노이즈가 생길 수 있습니다. 당연히 암부에는 노이즈가 생기는 것이지만 에프엑스 쓰리의 base 아이에스오 만 이천팔백처럼 노이즈가 강하게 밀린 느낌을 기대하긴 어렵습니다. 에프엑스 삼십의 base 아이에스오는 노이즈 저감보다는 다이나믹 레인지 확보에 초점을 두고 noise reduction을 적극 활용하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노이즈 억제 능력이 훌륭한 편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부족하지도 않은 적절한 수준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만약에 이 이상의 고감도 저 노이즈를 원하신다면 에프엑스 쓰리, 에프엑스 투, 뭐 알파 세븐 에스 쓰리 이런 대안을 찾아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노이즈와 함께 촬영 중 주의하게 되는 부분으로 플리커와 jello 현상이 있습니다. 포케이 촬영 시 readout 속도는 에프엑스 쓰리나 알파 원만큼 빠르지는 않지만 그래도 handheld로 촬영하기 충분할 정도로 느리지 않은 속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플리커의 경우는 조명 상태가 좋지 않다면 주의할 필요는 있어 보입니다. 에프엑스 삼십은 에프엑스 쓰리와 함께 전통적인 시네마 카메라라고 하기에는 조작성과 기능면에서 분명히 아쉬운 점이 보입니다. 하지만 컴팩트 카메라라는 이름이 이 카메라의 성격을 지정해 주었는데요. 덜어내야 할 부분과 남겨야 할 부분을 절묘하게 선택해서 독보적인 위치를 잡아낸 카메라라는 생각이 듭니다. 전반적으로 에프엑스 삼십은 에프엑스 쓰리의 많은 부분을 물려받았기 때문에 발열 및 촬영 안정성과 훌륭한 화질, 유연함을 확보한 카메라인 것 같습니다. 단 한 가지, 저조도 촬영을 제외하면 말이죠. 이 카메라의 본격적인 힘이 나오기 위해서는 야외 촬영이나 조명이 잘 갖춰진 환경이 필요해 보입니다. 하지만 재미있는 점은 그런 전문적인 환경에서 굳이 에프엑스 삼십을 사용할 이유도 없다는 것이죠. 에프엑스 쓰리나 알파 세븐 에스 쓰리의 대체제로 이 카메라를 고민하고 계신다면 그 용도에는 맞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에프엑스 삼십의 가장 큰 장점은 장시간 안정적인 촬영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현재 소니의 렌즈 교환식 카메라 바디 중에서 장시간 안정적인 촬영이 가능한 바디는 시네마 카메라인 에프에스 라인과 에프엑스 라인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출중한 포케이 성능을 보여주면서 가격적으로 접근하기 좋은 카메라는 현재 에프엑스 삼십이 거의 유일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단순 장시간 촬영만을 생각한다면 캠코더가 더 괜찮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단순 녹화가 아닌 렌즈를 다양하게 사용하면서 여러가지 연출과 센서에서 나오는 심도 표현 같은 부분이 필요한 상황에서는 에프엑스 삼십은 분명히 좋은 카메라가 되어줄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현재 포케이 사이이이 십 비트는 다양한 미러리스 회사에서 표준적으로 채택하는 스펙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식스케이 알에이더블유와 팔케이 알에이더블유까지 촬영할 수 있는 미러리스가 나온 시점에서 에프엑스 쓰리와 에프엑스 삼십이 가지고 있는 촬영 스펙이 과연 경쟁력을 가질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카메라의 동영상 촬영 스펙이 높아진다면 그만큼 녹화 메모리, 컴퓨터의 사양, 보관 메모리와 같은 관리 시스템 또한 개선되어야 합니다. 만약 그러한 환경이 갖춰진 상황에서 적합한 카메라를 찾으신다면 아마 에프엑스 쓰리와 에프엑스 삼십은 선택지에 들어있지 않으시겠죠. 카메라의 스펙이 높다면 그만큼 좋은 능력치를 보여줄 수 있겠지만 그것이 표준이라거나 반드시 따라가야 할 필요성은 없다고 느껴집니다. 오히려 몇 세대 뒤처진 카메라라고 할지라도 촬영 환경에 문제가 없고 안정적으로 촬영이 가능한 시스템을 갖춰 놓았다면 굳이 새로운 카메라로 변경할 필요도 없는 것이죠. 내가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고 또 그만한 가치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 카메라를 사용하는 것이 합리적인 선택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카메라가 저에게는 에프엑스 삼십이었던 것이죠. 네, 오늘은 제가 사용하는 에프엑스 삼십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촬영자마다 촬영하는 환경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같은 카메라를 두고도 굉장히 다양한 의견이 나올 수 있겠죠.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바라본 카메라 중에 하나가 되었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